고전 읽으면은 최고야, 최고. 나는 내 길을 가는 거야. 남들 따라 할 필요가 없어요. 뭐 대단한 학원에 뭐 탑반도 아니고요. 당연히 갈 생각도 없지만, 그리고 뭐 경시대에 나온 것도 아닌데, 우리 애들은 수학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가 최고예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얘네들은 앞으로 수포자가 될 확률이 아주 낮아. 그리고 수학을 어쩌면 아주 잘할지도 몰라요. 제가 여기서 공유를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우리 케리스 수학 성적이 진짜 진짜 안 좋았어요. 완전 최하위권이었어요. 아, 제가 이거 오늘 공부머리 독서법 앞에 표지의 글을 제가 처음 읽었어요. <laughs> 안 읽었다가 아, 이거 진짜 너무 와닿았어요. 아, 읽어드릴게요. 공부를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성적이 좋은 아이들은 흔히 공부머리가 좋다고 합니다. 공부머리는 그 아이가 거쳐온 독서 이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두껍고 난해한 세계 명작, 제가 맨날 말씀드렸던 고전, 고전. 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아이에게 교과서는 한 번 읽으면 간단하게 이해되는 쉬운 책에 불과하죠. 결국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식을 머릿속에 우겨넣는 독서가 아니라, 자, 지식책 읽고요, 사교육시키고 이게 다 결국 이거예요. 그런 것보다요, 지식을 습득하는 능력, 이게 뭐예요? 즉, 글을 읽고 이해하는 언어 능력을 키우는 독서를 해야 합니다. 문해력을 키우는 독서를 해야 합니다. 창작책 읽으면 돼요. 창작책. 고전 읽으면은 최고야, 최고. 초등 고학년 때는 예, 고전에 집중하세요. 아, 못 읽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두껍고 이 막 이렇게 막 묘사 설명 엄청 장황하고 이걸 애가 어떻게 읽고 이해를 해요? 또는 아이가 내가 이걸 어떻게 안 할래? 이럴 수도 있죠. 허, 저희 진짜 어르고 달래서요. <laughs> 칭찬 엄청 해주고 정말 막 되게 띄워주고 하면서 진짜 그렇게 읽고 있어요. 우리 케리스 그 고전 제가 오 학년 때부터 읽었단 말이에요. 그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그 저희 이제 뭐야 책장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거꾸로 돼 있는 게 다 읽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이제 그 고전 다른 여러 가지 고전들도 읽긴 했었어요. 예를 들어 뭐 뭐라 그러지? 여기 없나? 아, 여기 있다, 있다. 이런 거 뭐 토이스토리하고 별, 탈무드, 뭐 동물농장, 어, 꿀밤 아이 모험, 뭐 아낌없이 주는 나무, 사자성, 안중근 이런 것들, 샬롯의 거미줄, 마틸다 뭐 이런 것들도 읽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공주니어 제가 이거 그 네버랜드 클래식 얘도 괜찮고요. 어, 요거하고 또 하나 더 있는데 뭐더라? 어, 어, 제가 나중에 <laughs> 영상 편집할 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그 이 전집은 사놓을 필요가 있어. 예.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얘가 하나, 둘, 셋, 넷, 한, 한 이십 권 가까이 읽은 것 같아요. 오 학년부터 지금 육 학년이잖아요. 이 년 동안. 어, 일 년에 열 권 읽은 거죠.
어, 네. 그래서 어, 이렇게 고전을 충분히 읽고 나면요. 중학교 교과서가 한번 보신, 보셨다면은 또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만 돼도요. 사회교과서, 과학교과서 읽어보시면요. 꽤 어려워요. 근데 중학교는 더 어렵고요. 고등학교는 훨씬 어렵죠. 근데 교과서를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안 되는 아이가 듣는 공부, 그러니까 사교육으로 중학교까지도 어떻게 어떻게 버틴다고요. 근데 고등학교 가서는 이 양이 너무 많아서 그거 듣는 공부로 쳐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수학은 더 심하죠. 수학 알죠? 수포자가 몇 프로예요? 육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인가? 그게 말도 안 되잖아요. 이게 스스로 공부하는 능력이 없이는, 없이 사교육으로 계속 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아이가 혼-, 공부는 정말 혼자 하는 겁니다. <laughs> 아시죠? 공부는 혼자 하는 거예요. 그 혼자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 있도록 초등학교 때 엄마가 기다려주고요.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아이가 되든 안 되든 할 수 있도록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거를 진짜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정말 어머니들 사교육비를 줄이셔야 합니다. 그 말이 저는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네, 어쨌든 그래서 이러고 그
그렇게 저희 아이가 지금 수학 혼자 공부를 하고 있고요. 자, 제가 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가, 예, 가르치지 말라고. 음, 엄마가 가르치지 않으면 된다. 그거 설명하느라고 지금 사교육하면 안 된다를 <laughs> 너무 강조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길어졌는데, 중등 수학을 혼자 선행을 할 수 있는, 예, 방법 두 번째가 정말 독서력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독서력. 왜냐하면 문해력이 돼야지 이런, 어, 개념을 읽고 자기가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요. 혼자 공부하려면은 문해력은 완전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근데 결국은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이 다 결국 혼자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문해력이 있어야 돼요. 문해력을 키우는 최고의 방법은 네, 독서입니다. 독서. 자, 문해력 올라간다고 하는 그 문제집들, 제가 광고가 좀 많이 들어오는데, 들어오는 광고 중에서 그때, 어, 문해력 올려주는 뭐 이런 문제집 같은 거 광고가 있었는데 저 절대 안 했어요. 왜냐하면 문해력은 독서로 진짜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지름길을 원하잖아. 아, 그게 뭔가 이렇게 효율적인 것 같고 되게 똑똑한 엄마 같고 <laughs> 그런 걸 해줘야지 될 것 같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건 다른 길이 없어요. 시간이 무지 오래 걸리지만 어쩔 수 없어요. 독서를 해야 돼요. 긴 호흡의 책을 쭉 읽어, 읽어 나가는 그 속에서 맨날 얘기하잖아. 사고력, 창의력, <laughs> 집중력, 또 뭐야, 학습력, 뭐 독해력, 문해력. 아, 정말 다 나와요. 책을 읽는 것으로 그 모든 너무나 좋은 능력들이 다 생겨요. 그리고 특히 사고력. 아, 진짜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laughs> 로봇에게 대체되지 않는 인간이 되려면은 사고력이 있어야 돼요. 창의력. 인간만이 가진 그 능력. 생각하는 아이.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생각하는 아이. 생각 잘하려면요. 네.
책 읽으면 돼요. 책. <laughs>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정말 한글책 읽는데 정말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면은 수학 선행 혼자 하게 됩니다. 네, 저희 아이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둘째도 지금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예, 물론 이제 성실하지 않고 한량 아들이라서. <laughs> 네. 그리고 자, 세 번째, 제가 정말 이건 약간 실질적인 건데, 문제집 있잖아요. 문제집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이거는 좀 뇌과학적인 거예요. 뭐냐면은 아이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주도적으로 할 때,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야지라고 할 때, 그리고 내 마음, 내가 하루에 얼만큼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때, 그럴 때 아이의 그 뇌가 가장 활성화가 되고 가장 의욕적이 돼요. 그때 막 도파민이 팍팍 분비가 돼. 예. 온갖 좋은 뇌 내 물질들이 막 분비가 된다고, 네. 네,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 이거 말고도 뇌과학 책을 여러 권을 읽어서 사실 어느, 어느 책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약간 문제가 있는데, 너무 많이 읽으니까, 너무 여러 권을 한꺼번에 읽으니까. <laughs> 어쨌든, 아니, 그래서 아이가 어떤 문제집을 선택을 하는 걸요, 아이가 선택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양, 얼마나 할지도 아이가 선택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큰 로드맵만 짜는, 로드맵만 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중등 선행은 한 초등학교 언제쯤, 근데 사실 이것도 아이 하는 걸 봐서 해야 돼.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정답률 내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아이가, 아이의 수준, 실력, 그리고 문제집, 어, 문제집이 다 수준이 다르잖아요. 어떤 수준의 문제집을 아이에게, 문제집이 아이에게 적합한지, 어느 정도 양으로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제일 좋은 지표는 정답률이에요. 아이가 이 문제집을 어느 정도 맞추는지를 봐야 돼요. 이거는 이 책에서도 되게 자세하게 나와요. 그 정답률에 따라서 하는 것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 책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고요. 네, 제가 지금 아는 거는 다 이런 책들 보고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들을 보고서 실제로 아이한테 적용을 해서, 네, 정말 이게 효과적이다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이런 책들을 보시고 적용을 시키세요. 예. 그러면은 남들이 막 뭐 무슨 학원에 꼭 가야 되는데 지금 그 학년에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말들 하나도 안 들려. 나는 내 길을 가는 거야. 남들 따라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정확한, 어, 정답률을 내서. 그래서 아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순마 같은 경우는 되게 쉬운 문제집이잖아요. 이거는 정답률이 적어도 어쨌든 팔십 퍼센트 이상 적어도, 그리고 이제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좋죠. 그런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센 같은 경우는 센 C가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센 C 말고 어쨌든 이거 다 합쳐서 정답률이 팔십 퍼센트 넘으면은 그 윗단계로, 어, 문제집으로 올라가도 돼요. 그 사실은 그 윗단계의 문제집, 그러니까 심화 문제집, 뭐 블랙라벨, 최상위, 뭐 많아요. 그 중에서 일품이 그나마 제일 쉬워. 제가 왜냐면 처음 중등 선행을 또 혼자 하니까 어려워할까봐 제가 이거를 했어요. 근데 얘를 했는데 이거 너무 쉽게 푸는 거야, 빨리. 그래서 사실은 이제 다음 거부터는 아직까지 안 샀고 문제집을 그, 그 다음은 아마 일품 대신 블랙라벨을 할 것 같아요. 한번 해보려고요. 예. 그래서 아이가 그, 이게 뭐냐면은 정답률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정답률이랑 아이가 문제 푸는 속도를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문제집을 할지. 엄마가 정확히 판단되는 거죠. 근데 정답률을 안 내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냥 아이가 잘하는 것 같으니까 어, 뭐 남들이 이제 이거 한다니까 블랙라벨이 막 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시켜봐야지 하고 시켰다 애 잡는 거야. 이제 너무 못하니까 애도 막 괴로워 미쳐. 수학 제일 싫어. 나 수학이 난 수학을 못해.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정말 수학은, 아, 이거 잠수네에서 말하는 건데, 초등학교 때 수학의 목표가 뭐냐면요, 아이가 뭐 최상위 문제집을 아주 손쉽게 풀고 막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 이게 목표가 아니에요. 뭐 경시대에 나간다, 이게 목표가 아니에요. 초등학교 때 아이 수학의 목표는 수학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 이거 있으면 끝나는 거야. 어, 저 진짜 이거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아이들은 수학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가 최고예요. <laughs> 지금 저희 아이들이 뭐 뭐지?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대단한 학원의 뭐 탑반도 아니고요. 당연히 갈 생각도 없지만, 그리고 뭐 경시대에 나온 것도 아닌데, 우리 애들은 수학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가 최고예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얘네들은 앞으로 수포자가 될 확률이 아주 낮아. 그리고 수학을 어쩌면 아주 잘할지도 몰라요. 엄마 얼마나 마음이 편해요. 어. 근데 우리 아이들이 뭐 처음부터 수학을 잘했냐고요? 아니라니까. 진짜 못했어요, 수학을. 진짜 못했어요. 제가 잠수네 사이트 제가 오시면은 잠수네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공유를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우리 케리스 수학 성적이 진짜 진짜 안 좋았어요. 완전 최하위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거의 상위권 위, 상위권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엄마들이 뭐냐면은 이거야. 그 아이가 너무 좀 못하고 좀 못하고 그러면은 바로 수학 학원 막 보내려 그래. 그게 아니라니까요. 아이가 문제를 읽고 이해하는 능력, 또 수학 개념 설명을 읽고 혼자 이해하는 능력, 이 능력들은 독서력, 독서력, 문해력, 이게 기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인데 아이가 수학을 못하면은 한글책을 읽혀야 돼요. 한글책을. 진짜로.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저희 아이가 혼자 수학을 혼공을 할 수 있는, 예, 이유는